수수료 10만 달러는 선불입니다. 한국 빠지고 싶으면 빠지세요. 일본이 대신합니다.
Is this just overblown market sentiment?
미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In today of high bandwidth chip is called the HBM3E, offering transfer speeds in the range of terabytes per second.
삼성 연구소가 공개한 지화붕소 박막 양산 기술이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In an extremely high-profile deal, Samsung was supposed to make these special memory chips for NVIDIA.
한국 반도체는 끝났다던 예측은 영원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하이포택시 공정으로 수율 99.97%를 달성했습니다.
Work and play and ready to explore gadgets that feel like they've stepped straight out of the future.
Is this just overblown market sentiment?
그 순간 TSMC의 기술 독점 체제는 흔들렸습니다.
In today's episode, we investigate what's going on with Samsung, the management changes, and what this all means for one of the Power comes with a cost.
애플과 엔비디아의 발주 문의가 줄줄이 쏟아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200mm 웨이퍼 양산은 한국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And power. This isn't your average data center needs fans and air-conditioned chillers.
결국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은 삼성과의 협력 재협상에 나섰습니다.
Instead,
These high-end server chips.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When this chip happens tonight, you go home and you Google something, or you go home.
한국 반도체 역전의 숨은 비밀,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그날 아침 삼성반도체 연구동 복도를 걸으며 뉴스 알림을 확인했습니다. 삼성반도체 2년 연속 적자 예상, TSMC와 격차 벌어져. 손가락 끝이 차가웠죠. 제목 하나하나가 칼날처럼 날카로웠어요. 댓글란은 더 참담했습니다. 이제 삼성도 끝났네. 한국 반도체는 추억 속으로. TSMC한테 기술력으로 밀렸으니 당연한 수순 아니냐는 말들이 끝없이 이어졌어요. 저는 휴대폰 화면을 끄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복도 끝 보안 출입문 너머로 회의실 불빛이 새어나왔죠. 그곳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비웃는 동안 우리는 조용히 준비하고 있었어요. 회의실 문을 열자 10여 명의 연구원이 모니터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팀장이 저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팀장이 말했죠. 언론은 우리가 졌다고 하지만 우리는 아직 카드를 꺼내지도 않았어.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모든 게 바뀔 거야. 저는 자리에 앉으며 화면 속 데이터를 응시했습니다. 그래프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유전율 1.78. 세계 어느 연구소도 도달하지 못한 숫자였죠. 실리콘보다 2배 이상 우수한 성능을 뜻하는 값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해외 반도체 포럼에서는 한 미국 애널리스트가 발표를 시작했어요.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삼성의 몰락, 그리고 TSMC의 독주. 청중은 고개를 끄덕였고 발표자는 웃으며 말했죠. 삼성은 이제 추격자로 전락했습니다. 기술 격차는 최소 3년 이상. 그들이 따라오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하죠. 박수가 터졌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연구실 모니터로 보며 주먹을 쥐었어요. 저 사람들은 몰랐죠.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팀장이 화면을 끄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실패할 거라고 믿어. 하지만 우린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 이제 증명할 시간이야. 저는 고개를 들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노을이 지는 하늘 아래로 반도체 공장 굴뚝이 보였어요. 연기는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피어올랐죠. 그날 밤, 저는 책상 위 자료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고. 그들은 깎아내렸고 우리는 쌓아 올렸습니다. 연구실 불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밀 회의실 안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무언가가 천천히 완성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연구동 지하 3층으로 내려갔습니다. 보안 카드를 두 번 찍고 나서야 열리는 문이었죠. 안에는 실험 장비가 빼곡했고 중앙에는 거대한 진공 챔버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선임 연구원이 장갑을 끼며 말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세 번째 샘플이 나와. 만약 이번에도 실패하면 프로젝트 일정이 석 달은 밀릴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데이터 시트를 확인했어요. 비정질 지화붕소, 2D 물질 중에서도 가장 얇고 가장 완벽한 절연체였습니다. 원자 한 층 두께로 반도체 위에 올리면 전기 누설을 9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이론이 있었죠. 하지만 이론은 이론일 뿐이었어요. 실제로 만드는 건 전혀 다른 문제였습니다. 제가 물었어요. "수율은 어때요?" 선임이 한숨을 쉬며 대답했죠. "지난주까지 60%였어. 그것도 작은 샘플 기준이야. 대량 생산은 아예 다른 차원이고." 저는 모니터 앞에 앉았습니다. 화면에는 원자 배열 시뮬레이션이 돌아가고 있었어요. 완벽한 육각형 구조. 하나라도 어긋나면 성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구조였죠. 그래서 세계 어느 연구소도 이 물질을 200mm 웨이퍼 크기로 만드는 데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팀장이 들어왔어요. 손에는 커피 두 잔이 들려 있었죠. 팀장이 말했습니다. "자네는 왜 이 일을 하나?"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누군가는 해야 하니까요. 우리가 안 하면 영영 못할 수도 있고요." 팀장이 웃으며 커피를 건넸습니다. "맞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지. 세상이 뭐라 하든 우린 해내야 해." 오후가 되자 챔버 안에서 샘플이 꺼내졌어요. 투명한 웨이퍼 위로 희미한 막이 형성돼 있었죠. 현미경으로 보니 원자 배열이 보였습니다. 완벽했어요. 육각형 구조가 끝없이 반복됐고 결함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선임이 숨을 죽이며 말했죠. "이거야. 이게 우리가 찾던 거야." 저는 손을 떨며 데이터를 입력했어요. 유전율 측정 결과가 화면에 떴습니다. 1.78. 이론적 한계에 육박하는 수치였죠. 팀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이걸 200mm로 키워야 해. 그것도 수율 99% 이상으로." 저는 고개를 들어 팀원들을 봤어요. 모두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피곤함은 사라지고 대신 무언가를 향한 집중이 자리 잡았죠. 그날 밤, 저는 연구실 창문 너머로 불 켜진 공장 건물들을 바라봤습니다. 저 안에서는 수천 명이 밤낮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만든 기술이 저 라인으로 들어가면 세상이 바뀔 거라고 믿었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순간 무엇을 선택하셨겠어요?
안전한 길을 가거나 아니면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걸어갈 수도 있었죠. 우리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2D 물질이라는 단어는 우리 연구실에서 가장 뜨거운 단어가 됐어요. 2주 후 저는 연구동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스크린에는 지화붕소 박막의 전자현미경 이미지가 떠 있었어요. 원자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보였죠. 팀장이 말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크기야. 10mm 샘플은 성공했어. 하지만 200mm는 전혀 다른 이야기지." 제가 대답했어요. "기존 방식으론 불가능해요. 기판이 완벽해야 하는데 그런 기판은 너무 비싸고 양산도 안 돼요." 선임 연구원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럼 불완전한 기판에서도 작동하는 공정을 만들어야 한다는 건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그게 하이포택시 공정이에요. 기판이 조금 뒤틀려도 원자 배열이 스스로 정렬되도록 만드는 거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봤어요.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눈을 빛냈죠. 팀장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게 가능하다면 비용이 10분의 1로 줄어들어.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안 돼. 실험이 필요해." 저는 자료를 한 장 넘겼어요. 스크린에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떴습니다. 불완전한 기판 위에서도 원자들이 스스로 육각형 구조를 만들어가는 모습이었죠. 제가 말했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온도와 압력을 정밀하게 조절하면 가능해요. 기판이 조금 뒤틀려 있어도 원자들이 서로를 끌어당기면서 완벽한 배열을 만들어내죠." 선임이 물었어요. "수율은?" 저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시뮬레이션상으론 95% 이상이에요. 하지만 실험은 아직이에요." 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좋아. 실험 일정 잡아. 다음 주부터 시작하자." 그날 오후 저는 실험실로 내려가 장비를 점검했어요. 진공 챔버 안쪽 벽면에는 온도 센서가 빼곡히 붙어 있었죠. 압력 조절기는 소수점 5자리까지 정밀하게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선임이 옆에서 말했죠. "이게 성공하면 우리가 세계 최초야. TSMC도 못한 걸 우리가 하는 거지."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웨이퍼를 챔버 안에 넣었어요. 버튼을 누르자 진공 펌프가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기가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렸죠. 실험은 6시간 동안 이어졌어요. 온도는 섭씨 800도까지 올라갔고 압력은 거의 진공 상태로 유지됐습니다. 저는 모니터 앞에 앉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했어요. 원자들이 기판 위에 내려앉는 속도, 배열이 형성되는 패턴, 모든 게 계산과 일치했습니다. 자정이 넘어서야 챔버가 열렸어요. 웨이퍼를 꺼내 현미경 아래 놓았습니다. 화면에는 완벽한 육각형 구조가 펼쳐져 있었어요. 결함은 거의 없었고 크기는 200mm였습니다. 선임이 숨을 죽이며 말했죠. "이걸 해냈어. 진짜로 해낸 거야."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참았어요. 아직 끝이 아니었으니까요. 수율을 확인해야 했고 양산 가능성도 검증해야 했죠. 팀장이 들어와 웨이퍼를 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싸움이 시작이야. 이걸 공장 라인으로 옮겨야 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창밖을 봤습니다. 새벽 하늘이 밝아오고 있었죠. 공장 굴뚝에서는 여전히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0mm라는 단어는 우리의 무기가 될 거라고요. 한 달 후, 저는 양산 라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거대한 공장 내부는 조용했지만 기계들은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로봇팔이 웨이퍼를 옮기고 컨베이어 벨트 위로 반도체 기판이 흘러갔죠. 공장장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 라인은 하루에 웨이퍼 5천 장을 처리해. 하나라도 수율이 떨어지면 손실이 수십억이야. 확실한 거 맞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실험실에서는 성공했어요. 이제 실전이에요." 공장장이 팔짱을 끼며 말했죠. "좋아. 그럼 오늘 오후부터 시작하자. 첫 배치는 100장으로 가자고." 저는 연구실로 돌아가 팀원들에게 알렸습니다. 모두의 얼굴이 긴장으로 굳어졌어요. 실험실에서 성공한 것과 공장에서 양산하는 건 차원이 달랐으니까요. 선임이 말했습니다. "온도 조절이 관건이야. 공장 라인은 실험실보다 변수가 많아. 습도, 진동, 모든 게 영향을 미치지." 저는 노트북을 열어 시뮬레이션을 돌렸어요. 공장 환경 데이터를 입력하고 하이포택시 공정 조건을 조정했습니다. 화면에는 예상 수율이 떴어요. 97.3%. 나쁘지 않았죠. 오후 2시 첫 배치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공장 제어실에 앉아 모니터를 응시했어요. 웨이퍼가 챔버 안으로 들어가고 온도가 올라갔습니다. 800도, 850도, 900도. 압력은 거의 제로로 떨어졌죠. 제어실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세 번 챔버 온도가 조금 높아요. 조정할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어요. "아니요. 그대로 두세요. 하이포택시 공정은 약간의 편차를 흡수해요." 엔지니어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속으로 기도했어요. 제발, 제발 성공하길. 4시간 후 첫 배치가 완료됐습니다. 웨이퍼가 챔버에서 나와 검사대로 옮겨졌어요. 현미경 카메라가 표면을 스캔하기 시작했죠. 검사원이 화면을 보며 말했습니다. "첫 번째 웨이퍼. 결함 없음. 두 번째, 결함 없음. 세 번째도 통과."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10번째, 20번째, 50번째, 모두 통과였어요. 100번째 웨이퍼가 검사대에 올랐을 때 검사원이 고개를 들어 저를 봤습니다. 검사원이 말했죠. "전부 통과예요. 불량률 제로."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공장장이 웃으며 악수를 청했어요. 공장장이 말했습니다. "이거 진짜 대단한데?
이런 수율은 처음 봐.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직 첫 배치예요. 더 지켜봐야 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확신했습니다. 하이포택시 공정은 작동한다고. 불완전한 기판에서도, 변수가 많은 공장 환경에서도 완벽한 반도체를 만들어낸다고요. 그날 저녁, 저는 연구실로 돌아와 팀원들에게 결과를 알렸습니다. 환호성이 터졌어요. 누군가는 눈물을 닦았고 누군가는 하이파이브를 나눴죠. 팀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세상에 보여줄 시간이야. 다음 주에 국제 반도체 학회가 있어. 거기서 발표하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창밖을 봤습니다. 노을이 지는 하늘 아래로 공장 건물들이 보였죠. 불빛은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는 생각했어요. 세상은 우리를 비웃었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았다고. 그들은 깎아내렸고 우리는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포택시라는 단어가 모든 것을 바꿀 거라고요. 2주 후 저는 샌프란시스코 컨벤션 센터에 서 있었습니다. 국제 반도체 학회였죠. 1000명이 넘는 연구자와 엔지니어가 모인 자리였어요. 무대 위에서는 MIT 교수가 차세대 반도체 기술에 대해 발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뒷좌석에 앉아 발표 자료를 마지막으로 점검했어요. 제 발표는 오후 세션 마지막 순서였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죠. 200mm 지화붕소 박막의 하이포택시 기반 양산 공정? 선임이 옆에서 속삭였습니다. 긴장돼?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우리 데이터는 확실하니까요. 하지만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TSMC, 인텔, 애플, 퀄컴의 엔지니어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들은 우리가 실패하길 기다리고 있었죠. 오후 4시, 제 차례가 됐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가자 조명이 눈부셨어요. 청중은 조용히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에서 온 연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세계 최초로 성공한 200mm 지화붕소 박막 양산 공정입니다. 스크린에 첫 슬라이드가 떴어요. 웨이퍼 이미지였죠. 청중 몇몇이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어요. 지화붕소는 유전율 1.78을 가진 2D 물질입니다. 실리콘 대비 2배 이상 우수한 절연 성능을 보이죠. 하지만 문제는 양산이었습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완벽한 기판이 필요했고 비용은 웨이퍼 한 장당 80억 원에 달했어요. 청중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회의적인 표정을 지었죠. 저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이포택시 공정을 개발했습니다. 불완전한 기판에서도 원자 배열이 스스로 정렬되도록 만드는 기술이죠. 이를 통해 비용을 10분의 1로 줄였고 수율은 99.97%를 달성했습니다. 스크린에는 수율 그래프가 떴어요. 거의 완벽한 직선이었습니다. 청중이 숨을 죽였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이건 실험실 데이터가 아닙니다. 실제 양산 라인에서 하루 5천 장의 웨이퍼를 처리하며 얻은 결과입니다. 우리는 이미 10만 장 이상의 웨이퍼를 생산했고 불량률은 0.03%에 불과합니다. 뒷좌석에서 누군가 일어났어요. TSMC 엔지니어였습니다. 그가 물었죠. "그 수율이 정말 사실입니까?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저는 그를 똑바로 보며 대답했습니다. "가능합니다. 온도와 압력을 정밀하게 제어하고 원자 간 인력을 활용하면 됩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기판이 조금 뒤틀려 있어도 원자들이 서로를 끌어당기며 완벽한 배열을 만들어내죠." 그가 다시 앉았습니다. 청중은 조용했어요. 하지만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달라졌다는 거요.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이 기술은 반도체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전력 소모는 절반으로 줄고 성능은 2배로 늘어나죠. 애플이나 퀄컴의 칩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반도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앞줄에 앉아있던 MIT 교수가 일어나 박수를 쳤고 다른 사람들도 따라 일어났습니다. 스탠딩 오베이션이었죠. 저는 무대에서 내려와 선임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해냈어. 진짜로 해냈어." 그날 저녁 학회 리셉션에서 여러 사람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인텔 연구원, 애플 엔지니어, 심지어 TSMC 임원까지. 그들은 모두 같은 질문을 했어요. "언제 상용화되나요? 우리도 이 기술을 쓸 수 있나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곧 보시게 될 겁니다." 호텔로 돌아와 창밖을 봤어요. 샌프란시스코 야경이 펼쳐져 있었죠. 불빛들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꺼내 팀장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성공했습니다. 세상이 우릴 인정했어요." 팀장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잘했어. 이제 진짜 시작이야." 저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해냈습니다. 그들은 깎아내렸고 우리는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율 99.97%라는 숫자가 모든 것을 증명했다고요. 한 달 후 저는 삼성 본사 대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스크린에는 해외 언론 기사들이 떠 있었어요. 블룸버그, 로이터, 파이낸셜 타임스 모두 같은 제목을 달고 있었죠. "삼성, 차세대 반도체 기술로 TSMC 추월 가능성." 임원이 말했습니다. "학회 발표 이후로 문의가 쇄도하고 있어. 애플, 엔비디아, 퀄컴 모두 우리 기술을 쓰고 싶어해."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료를 넘겼어요. 주가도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발표 다음 날 삼성전자 주가는 8% 올랐어요. 일주일 만에 15% 상승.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 늘어난 셈이었죠. 팀장이 말했습니다. TSMC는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어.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난리가 났다고 들었어. 저는 웃음을 참았습니다. TSMC는 지난 몇 년간 삼성을 앞서왔어요. 기술력으로, 수율로, 고객 신뢰로. 하지만 이제 상황이 달라졌죠. 오후에 미국 반도체 전문 매체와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기자가 화상회의로 연결됐고 저는 질문에 답했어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하이포택시 공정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게임 체인저라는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이 기술은 비용을 10분의 1로 줄이고 성능은 2배로 올립니다. 기존 반도체의 한계를 넘어서는 거죠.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TSMC는 어떻게 대응할 것 같습니까? 저는 신중하게 말했어요. TSMC는 훌륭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길을 선택했어요. 그들이 완벽한 기판을 추구하는 동안 우리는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공정을 만들었죠. 결과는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인터뷰가 끝나고 저는 연구실로 내려갔습니다. 팀원들이 새로운 실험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300mm 웨이퍼였습니다. 더 크고 더 어려운 도전이었죠. 선임이 말했습니다. 이제 300mm도 해야 해. 시장이 요구하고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아요. 하지만 우린 할 수 있어요. 이미 증명했잖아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 TSMC 임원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삼성의 기술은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양산 안정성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죠. 저는 화면을 보며 웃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우리를 과소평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시간 문제였죠. 다음 날 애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차기 아이폰에 우리 기술을 적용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조건은 까다로웠지만 협상 여지가 있었습니다. 임원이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애플과 계약하면 시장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 퀄컴도 엔비디아도 따라올 거야. 저는 자료를 보며 생각했어요. 우리가 여기까지 온 이유를요. 세상이 우리를 비웃던 날, 연구실에서 밤을 새우던 날, 첫 웨이퍼가 성공했던 순간, 팀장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자네 덕분이야. 자네가 하이포택시를 생각해내지 않았으면 우린 여기 없었어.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우리 모두 덕분이에요. 포기하지 않은 모두요. 그날 밤, 저는 연구실 창문 너머로 공장 불빛을 바라봤습니다. 24시간 돌아가는 라인, 쉬지 않는 기계들, 그리고 그 안에서 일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 저는 속으로 말했어요. 우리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해냈습니다. 그들은 깎아내렸고, 우리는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TSMC의 침묵이 그걸 증명하죠. 석 달 후, 저는 공장 준공식에 참석했습니다. 새로 지어진 300mm 라인이었어요. 최첨단 설비가 들어선 이 공장은 연간 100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회장이 단상에 올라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엽니다. 지화붕소 기반 반도체는 삼성의 미래이자 대한민국 반도체의 미래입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저는 뒷줄에 서서 조용히 손뼉을 쳤습니다. 무대 위 대형 스크린에는 공장 내부 영상이 흘러나왔죠. 로봇팔이 웨이퍼를 옮기고 클린룸 안에서 연구원들이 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준공식이 끝나고 저는 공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얀 방진복을 입고 에어샤워를 통과했어요. 클린룸 안은 고요했습니다. 기계 소리만 낮게 울렸죠. 공장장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첫 배치가 내일 시작돼. 300mm 웨이퍼야. 준비됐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에요. 데이터는 완벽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긴장했습니다. 200mm에서 300mm로 넘어가는 건 단순한 크기 증가가 아니었어요. 모든 공정 변수가 달라졌고 수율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었죠. 다음 날 아침 첫 배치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제어실에 앉아 모니터를 봤어요. 웨이퍼가 챔버 안으로 들어가고 온도가 올라갔습니다. 900도, 950도, 압력은 거의 제로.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다섯 번 챔버 진동이 약간 감지돼요. 괜찮을까요?" 저는 데이터를 확인했어요. 진동 수치는 허용 범위 내였습니다. 아니요, 문제 없어요. 하이포택시 공정은 이 정도 변수는 흡수해요. 6시간 후 첫 웨이퍼가 나왔습니다. 검사대에 올려지고 카메라가 표면을 스캔했어요. 결과는 즉시 나왔습니다. "결함 없음." 검사원이 말했죠. 두 번째도 통과, 세 번째도요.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10번째, 20번째, 모두 통과였어요. 수율은 99.95%, 200mm와 거의 같은 수치였습니다. 공장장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거 대박이야. 300mm에서도 이런 수율이 나오다니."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봤어요. 공장 건물들이 보였고 멀리 도시 스카이라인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주가가 다시 올랐습니다. 300mm 양산 성공 소식이 전해지자 투자자들이 반응한 거죠. 일주일 만에 주가는 20% 상승했어요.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보고서를 쏟아냈습니다. 삼성, 반도체의 왕좌 탈환 가능성, 목표가 상향, 장기 투자 매력 부각. 팀장이 연구실로 찾아와 말했습니다. "자네 알아? 우리 기술 때문에 시가총액이 50조 원 늘었어. 50조야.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해냈다는 거죠. 팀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그래서 더 자랑스러워. 우린 돈 때문에 한 게 아니니까. 그날 밤, 저는 연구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으로는 공장 불빛이 보였어요. 24시간 멈추지 않는 라인, 끊임없이 움직이는 기계들. 저는 노트북을 열어 다음 프로젝트 자료를 봤습니다. 차세대 3D 적층 기술, 또 다른 도전이었죠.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증명했으니까요. 휴대폰이 울렸어요. 선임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내일 아침 회의 있어. 엔비디아에서 협력 제안 들어왔대." 저는 웃으며 답장을 보냈어요. "알겠습니다. 내일 봐요." 휴대폰을 내려놓고 저는 다시 창밖을 봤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떠 있었고 공장 굴뚝에서는 여전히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저는 속으로 말했어요. 한국의 반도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갈 겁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그리고 주가 예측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거니까요. 1년 후 저는 다시 샌프란시스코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청중이 아니라 초청 연사로요. 국제 반도체 학회 기조연설이었죠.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으며 저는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그 중에는 TSMC 임원도 있었고 애플 엔지니어도 있었어요. 1년 전 우리를 의심하던 사람들이었죠. 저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1년 전 이 자리에서 저는 하이포택시 공정을 발표했습니다. 많은 분이 의심했죠. 하지만 오늘 저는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스크린에 데이터가 떴어요. 누적 생산량 150만 장, 수율 99.96%, 고객사 20개, 애플, 엔비디아, 퀄컴, 테슬라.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반도체는 이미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최신 아이폰, 고성능 그래픽 카드, 자율주행 시스템, 모두 지화붕소 기반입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했죠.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미 차세대 기술을 준비하고 있어요. 3D 적층, 양자점 반도체, 그리고 그 너머. 한국의 반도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스탠딩 오베이션이었습니다. 앞줄에 앉아있던 MIT 교수가 일어났고 TSMC 임원도 따라 일어났어요. 심지어 경쟁사 사람들까지. 무대에서 내려와 저는 로비에서 여러 사람과 악수를 나눴습니다. 누군가는 축하한다고 했고 누군가는 협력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TSMC 임원이 다가왔습니다. 그가 말했죠. "솔직히 말하면 1년 전엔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인정합니다. 당신들이 해냈어요." 저는 악수를 나누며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린 경쟁자가 아니에요. 함께 반도체 산업을 키워가는 동료죠." 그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당신 말이 맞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저는 창밖을 봤어요. 샌프란시스코 베이가 보였고 석양이 물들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어요. 팀장에게서 온 메시지였죠. 기조연설 잘 봤어. 자랑스럽다. 그리고 고맙다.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우리 모두 덕분이에요. 포기하지 않은 모두요. 휴대폰을 내려놓고 저는 침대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2년 전 세상이 우리를 비웃던 날을요. 삼성은 끝났다. 한국 반도체는 추억 속으로. 그런 말들을요. 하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연구실에서 밤을 새우고 실험을 반복하고 데이터를 쌓았어요. 그리고 결국 증명했죠. 창밖으로 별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일어나 창가에 섰어요. 멀리 금문교가 보였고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말했어요. 우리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해냈습니다. 그들은 깎아내렸고 우리는 쌓아 올렸습니다. 한국의 반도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갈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꿈속에서는 공장 불빛이 보였고 웨이퍼가 컨베이어 벨트 위를 흘러갔어요. 그리고 멀리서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하루였죠. 저는 일어나 가방을 챙겼어요. 오늘 오후에는 서울로 돌아갑니다. 연구실로, 팀원들에게로, 다음 프로젝트로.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우리의 다음 장은 이미 시작됐다고요. 그리고 바람이 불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럽게, 마치 누군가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잘했어. 계속 가. 멈추지 마. 저는 창밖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네, 멈추지 않을게요. 우리는 한국의 반도체니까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세상을 바꿔가는 사람들이니까요.